할렐루야. 여러분, 위로하고 힘주시리 누구세요? 주 예수이시고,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님이시고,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님이시고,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고린도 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8면 고린도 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어떤 흔적을 남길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12절부터 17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하루에 3번 혹은 4번 목욕을 하시는 한 장로님이 계셨어요. 80이 넘으셨는데 이제 아내 권사님 말씀을 들어보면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목욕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쭤보니까 예전에는 안 그러셨는데 갑자기 그러기 시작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우리 남편한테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은지 목사님이 한번 와달라고 해서 제가 한번 갔습니다. 근데 가서 이제 들어보니까 이 장로님에게 속사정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루는 손주가 놀러 왔는데 이 손주가 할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했게요? 그죠? 어떻게 잘 아세요? <laughs> 할아버지 몸에서 냄새나 이런 거예요. 이게 장로님한테는 그냥 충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 나이가 들면 냄새 나는 게 당연해요. 어렸을 때 어린아이의 냄새가 있었으면 나이를 들면 나이 들을수록 또 어르신들의 냄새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손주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놀란 거죠. 그래서 하루에 3번, 4번, 심지어 어떨 때는 대여섯 번까지도 목욕을 하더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람에게만 냄새가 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지나간 인생, 그의 삶에도 냄새가 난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인생의 흔적이라고 말은 하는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흔적을 남기는 인생을 살았느냐 하는 게 그 사람에 대한 평가라는 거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흔적 남기는 게 중요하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비밀, 하늘의 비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품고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늘의 비밀이 우리를 통해 어떤 흔적을 남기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어떤 흔적을 남기는 인생이 돼야 될까요? 아니, 조금 더 가깝게 말하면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다 기도하고 돌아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남은 그 흔적에는 과연 무엇이 남아야 하느냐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그리고 매일같이 영혼 사랑의 흔적을 남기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기도하러 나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무엇 때문에 새벽에 나오셨고 무엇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우선순위냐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목표, 이 새벽 우리의 우선순위 기도 제목은 영혼 사랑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품어내고 한 영혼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인생 목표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바울은요 3차 전도 여행 중이에요. 근데 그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드로아라는 지역에 그가 있었어요. 근데 이 드로아에 있는 동안에 아주 특별한 일이 발생하는데 그 특별한 일이 뭐냐? 우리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아멘. 바울이 드로아에 갔더니요, 이 드로아에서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냐면 갑자기 복음의 문이 활짝 열어진 겁니다. 그냥 활짝 열어진 게 아니라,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과실수가 너무 열매가 풍성해서 막 주렁주렁 맺혀졌는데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랑 말랑 할 정도로 지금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다 익은 곡식들이 주렁주렁 맺혀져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근데 바로 그때 바울이 어떤 선택을 했느냐? 13절 말씀도 보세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가노라. 자, 여러분, 복음을 전할 절호의 찬스예요. 근데 그 찬스가 왔는데 그 찬스를 포기하고 그 기회를 포기하고 다시 돌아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과연 바울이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하나라는 거죠. 바로 영혼 사랑 때문에 바울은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이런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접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강력한 편지를 써서 디도에게 보냅니다. 그리고는 답장을 기다려요. 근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너무 애타는 심령으로 기다리지 못하고 이 드로아까지 가서 디도를 기다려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디도가 가지고 돌아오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소식, 그 영혼의 소식을 기다렸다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했는지 돌이키지 않았는지 바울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바울의 영혼 사랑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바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해요. 어떤 바울, 목회자 바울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물어볼게요. 여러분, 바울이요, 일 중심의 사람, 사역 중심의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사람 중심의 사람이었을까요? 지금은 모르겠지만 과거에는 일 중심이었고 사람 중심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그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고린도 교회의 영혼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에 주렁주렁 맺혀져 있고 이게 이제 딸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인데 그거를 포기할 줄 알았다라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느냐? 바울이 점점 진짜 목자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자신의 인생의 방향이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바울이 깨닫고 있는 게 뭐겠어요? 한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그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그게 바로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깨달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오늘 예배의 출발, 우리의 기도의 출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새벽의 모든 출발은 영혼 사랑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열매가 맺혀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면 우리의 삶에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것들로 가득 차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많이 기도했는데, 많이 예배에 참석했는데, 많이 뭔가 영적으로 일한 것 같은데 내 안에 영혼 사랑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은 어쩌면 그게 내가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듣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리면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에 넘치도록 우리의 영혼 역시도 하나님께서 넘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요, 오늘 우리의 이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서 남겨야 하는 첫 번째 흔적인 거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남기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여러분, 바울이 디도로부터 드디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이 소식이 좋은 소식이었을까요? 나쁜 소식이었을까요? 어떤 소식인 것 같아요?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자, 여러분, 바울이 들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이 좋은 소식이에요, 나쁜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이었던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켰다라는 기쁨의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야, 너희들 잘했다, 이 모든 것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적 승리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너희들의 승리가 아니라 누구의 승리냐? 하나님의 승리요, 예수님의 승리요, 성령의 승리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다시 14절을 보세요. 이 14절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항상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분. 누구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기시게 하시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누구를 통해서 오늘도 계속 이기게 하시느냐? 누구를 통해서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이기신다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나 한 사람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 이 작은 교회, 이 교회의 승리를 위해서, 그 승리를 위해서 누가 움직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예수님이 움직이시고 삼위일체 성령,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 한 사람의 승리를 위해서 움직이셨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 안에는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느냐? 그 장소와 시간과 상관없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십자가와 복음으로 승리한 그 승리의 향기를 날 수밖에 없다. 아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의 향기를 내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어떻게 승리를 내느냐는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우리가 여러분 꽃이 있어요. 꽃이 있으면 그 꽃이 아름다울까요? 안 아름다울까요? 아름답죠. 특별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꽃은 아름다워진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꽃이 왜 아름답습니까?
보는 것 때문에 아름답습니까? 맞죠. 근데 보는 것 때문만 아름다운 건 아니죠. 뭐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운 향기가 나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제가 보니까 이 선갈퀴라는 나무가 있대요. 그러니까 꽃이죠. 근데 이 꽃이요, 울릉도에서 주로 서식하는데 바로 이 꽃이거든요. 크지도 않아요. 근데 이 꽃이 아름답다고 평가를 받는 게요, 보기에도 하얘서 아름다울 수 있지만 강력한 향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이 꽃이 진짜 아름다운 이유가 뭐냐면, 이 꽃은요, 언제 더 강력한 향기를 뿜어내느냐? 죽었을 때, 시들었을 때 이 꽃에서 아주 강력한 향기를 보여준다는 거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건 승리 향기거든요. 이 승리 향기가 나타내는 전제가 있어요. 그 전제가 뭐냐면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오늘 죽어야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자존심과 이 모든 것이 죽어야 비로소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득 나타내게 된다라는 거죠. 남편한테 죽어야 되고 아내한테 죽어야 되고 자녀들에게 죽어야 되고 내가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향해 죽어야만, 그래야만 그리스도의 향기가 더 진하고 강력하게 나타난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느 교회가, 어느 가정이, 어느 공동체가 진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잔뜩 배어내는 가정이고 교회이고 공동체냐? 예수님을 위해 죽는 사람이 많은 교회, 예수님을 위해 죽는 사람이 많은 가정, 그 공동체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듬뿍 담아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 특별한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대단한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내가 오늘도 십자가 밑에 죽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진하게 풍기는 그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내가 죽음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향기, 승리의 향기를 온전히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멈추지 않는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 전령의 사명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오늘의 새벽 내 전부를 주님께 위탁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 드러내는 삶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또 말씀 속에서 답을 찾고 날마다 내 자신을 드릴 때에 그 중심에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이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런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강하게 나타나는 내가 죽는 온전한 삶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으면 그 죽음을 통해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완전히 죽으면 그 죽음 때문에 내가 속한 공동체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 은혜의 도구로 나를 온전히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